어, 지난주부터 제가 어, 라인 성장의 해법은 무엇일까 강의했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이렇게 복습 한번 하면서 실행이다. 어, 라인 성장의 비결은 다른 게 없어요. 실제로 행동하는 것 외에는 여러분 아무런 답이 없다는 거를 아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실행을 하시는데 양과 질이 and가 돼야 된다. 양은 많은데 질이 부족해도 안 되고 질은 높은데 양이 부족해도 라인 성장은 되지 않는다. 기억나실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초대를 하셔야 되고요. 초대한 사람을 후속하셔서 내 팀에 팀을 꾸려야 되겠죠. 멤버를 꾸리시고 그 멤버들 중에서 리더감을 찾아내셔서 리더를 배출하면 애터미는 돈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활동량이 많아야 하는 것은 아주 기본이고요. 그 거기에 활동의 질이 더해져야 라인은 폭발할 수 있는데요. 그 라인의 질은 무엇이냐? 타이밍 아주 중요하다. 이 타이밍을 위해서는 집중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타이밍과 집중도가 있는데 내가 프로적인 스킬이 없으면 예, 그것도 라인 성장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한 번 가면 될 일을 프로 스킬이 없는 사람은 열 번, 이십 번이 가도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감각을 익혀야 된다. 감각은 어떻게 익힐 수 있는가? 처음부터 감각이 길러지진 않죠. 그래서 스폰서와 동행하고 시스템에 참석했는데 조건은 all이다. All. 매번 한 번도 빠짐없이 스폰서 곁에 언제나 있으면 스폰서의 노하우를 내가 싹 빨아들여야만 내가 감각이 생긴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스폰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스폰서와 동행을 효과적으로 하는 사람. 스폰서와 동행할 때 아, 스폰서가 나 대신 해줄 거야 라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 사람과 저 말을 내가 나오면 내가 스폰서가 돼서 써먹어야지. 내가 스폰서가 돼서 나중에 내가 내 파트너랑 동행하면 나도 저렇게 해야지. 때는 아, 우리 스폰서가 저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항상 주인의식을 갖고 해야 라인은 성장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제가 주간활동 대장을 계속 얘기하죠. 이곳에 지난주에 여러분들은 활동의 양이 빽빽하셨나요? 아니면 그냥 대충 그냥 만났다 안 만났다 했나요? 또 질은 높으셨나요?
예, 이곳에서 아직 여러분들이 빈 곳이 많고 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의문이 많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아직 애터미의 파트너를 맞이할, 돈을 맞이할 준비가 아직은 좀 덜 되신 겁니다. 이렇게 시스템에 올 참석하시고 스폰서와 동행을 하시면 이 많은 question들이 어? 이런 거였어? 라고 느끼실 때가 있어요. 애터미 느끼는 사업이거든요. 아하, 야, 나 감 좀 잡은 것 같아. 이래도 아직은 안 됐어요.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알겠어, 알겠어. 음, 알겠어. 이런 상태가 되면 이제 라인이 폭발하는 거거든요. 예, 아시겠죠? 여러분은 느낌표 왔나요? 느낌표 몇 개입니까? 하나입니까? 두 개입니까? 세 개입니까? 왕창입니까? 예, 이거는 내가 실제로 행동해보지 않으면 절대로 느낌표가 오지 않습니다. 아마 내가 실행을 해서 내 노하우가 되지 않은 사람은 계속 물음표일 거예요. 나는 왜 안 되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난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되지? 시스템에 참석했는데 왜 안 되지? 소비자 만들었는데 왜 안 되지? 팀장 가라 그래서 갔는데 왜 안 되지? 여러분이 계속 이런 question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여러분 것이 되지 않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오늘 좀 할 얘기예요. 어, 여러분들 이거 제가 많은 강의했죠. 그러면 이게 됐어. 내가 개인으로는 준비됐어 라고 하는데 안 됐습니까? 그러면 아직 여러분들이 팀워크를 못 맞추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이런 준비가 다 됐어. 그래도 어, 혼자는 못하거든요. 그러면 빠른 라인 성장의 비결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이것에 또 혼자 할 수 없다니까 여기에 또 팀워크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잘 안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이거는 다 했다 치고 돋보기로 불 피우기다. 팀의 의견 일치가 되어서 돋보기로 불 피우듯이 한 곳만 그냥 조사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안 되면 라인 폭발, 라인 성장은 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아직 스폰서, 나를 중심으로 스폰서 파트너, 삼각형 구도, 이걸 신호등 구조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내가 두려우면 셋이 다니고 둘이 다니고 이게 신호등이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스폰서 파트너가 사슬이 묶인 채로 셋이 의견 일치가 딱 되어 있는지, 이런 팀은 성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애터미는 그닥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애터미가 어려운 일이 뭔지 아세요? 팀워크를 맞추는 일이 제일 어렵거든요. 예, 팀워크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오늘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타겟 하나를 놓고 우리가 이 라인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나와 스폰서와 파트너가 혼연일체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라인의 빠른 성장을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폰서 파트너 내가 세 명이, 기본 세 명이라고 말할게요. 팀워크가 극대화가 될 수 있는 때는 언제냐? 자, 볼게요. 애터미 사업의 개념이 명확해질수록, 이 중에서 내가 세 명이서 일을 하기로 했는데 애터미 개념이 어, 세 명 중에 한 명이 굉장히 불분명해. 낮아. 그러면 어때요? 이해가 안 돼, 그분은. 셋이서 애터미의 개념이 명확하면 어, 이해도가 같아지면 팀워크가 높아져요. 예를 들면 총장님, 본부장님들끼리 미팅하면 팀워크가 굉장히 잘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애터미 개념이 아주 비슷해요. 명확해요. 애터미를 왜 해야 되는지, 애터미 비전이 뭔지, 애터미 수입의 본질이 뭔지, 애터미 수입은 노동 수입이 아니고 팔아서 되는 수입이 아니라 이런 개념들이 명확해지면 팀원들이 명확해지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팀워크가 극대화가 됩니다. 깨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개념이 명확하지 않은 사람이 끼어 있으면 이해를 할 수가 없으니까 계속 삐지죠. 제가 애터미를 어른스럽게 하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 때문에 삐지고 마음 상하고 이래서 애터미가 멈춰지거든요. 애터미 사업의 개념이 명확해지는 팀원이 많아질수록 여러분 팀워크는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팀원 개개인의 실력이 올라갈수록 성과가 많이 납니다. 우리가 오케이, 으쌰으쌰 좋아요 그랬는데 세 명이서 초대자가 왔는데 아무도 사업 설명회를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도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총장님 저와 본부장님 세 명이서 뭉쳤다. 한 명을 잡아뜨리는 건 문제도 아니에요. 아, 이번에는 본부장이 하세요. 이번엔 총장님이 하시고 이번에는 일 번 본부장님이 하시고요. 차차차차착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한 명을 애터미 사업의 오해를 이해로 바꾸는 일은 아주 쉽습니다. 그런데 개개인의 실력이 없이 제품을 파는 실력, 사업 설명을 하는 실력, 매출을 치는 실력, 이런 여러 가지 실력이 구비가 안 된 팀은요. 아무리 마음이 맞춰도 우리 정말 너무너무 죽고 살고 진짜 너무 사이가 좋죠. 팀워크가 좋아도 효과는 나지 않습니다. 또요. 사업의 속도가 같아질수록 팀워크는 극대화가 됩니다. 여러분, 이 인, 내일도 이 인 삼각경기 하나요? 예, 준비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인 삼각경기를 해보세요. 둘이 발이 짝짝 맞고 속도가 짝짝 맞으면 어때요? 속도가 나기 시작하죠. 그런데 둘이 셋이 한 팀인데 한 사람은 어, 엄청 빨리 달리는데 어떤 사람은 싫어, 난 천천히 갈 거야, 왜 이렇게 나한테 그래 라고 하면 예, 팀워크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도가 같아질수록 팀워크는 빨리 나게 되어 있죠. 또요, 상대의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팀워크는 극대화되게 됩니다. 우리는 서로 모르는 남남이 만나잖아요.
신뢰, 팀워크 뭐 이렇게 말해요. 믿을만 해야죠. 신뢰죠. 이런데 여러분 우리는 아니 삼 개월 만나서 애터미에서 이제 삼 개월 알아가는데 삼 개월짜리 신뢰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삼 개월 알았다고 뭘 얼마나 알겠어요? 여러분 부부가 십 년을 살고 이십 년을 살아도 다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내 자녀도 내가 키워도 내가 우리 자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남남이 만났다고 나는 저 사람을 신뢰할 수 있어. 예, 내가 맘대로 믿을 만하다고 막 그래놓고 그가 좀 실패, 실수하거나 이러면 신뢰 깨졌다고 막 다 그냥 엔드 하잖아요, 우리는. 예, 이러면 어, 팀워크가 극대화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이해도가 높아질수록 팀워크는 극대화돼서 돋보기로 불 피우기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될수록 우리 팀은 가속도가 붙습니다. 가속도 아시죠? 한번 속도가 나기 시작하면 그냥 질주를 해가지고 멈출 수가 없는 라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팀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애터미 사업의 개념이 명확한 파트너가 많습니까? 애터미 실력이 좋은 팀원이 많이 있습니까? 사업의 속도가 빠릅니까? 상대를 이해하는 넓은 마음을 가진 팀원이 많습니까? 아직 내 팀이 팀워크가 잘 안 맞는다. 그러면 아마 이런 것들이 다 낮으실 거예요. 이게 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애터미의 팀워크도 질이 있어요. 이런 팀을 질을 올리시는데 여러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오늘 리더의 이야기를 좀 또 해볼게요. 자, 여러분 리더가 되셔야 돼요. 이런 팀워크를 이끌고 팀워크를 만들어내는 주체자는 누구냐면 리더예요. 팀원들도 있지만 결국은 앞에서 이런 팀을 이끄는 사람들이 리더잖아요. 여러분들이 리더십 보너스라고 얘기하죠. 직급 수당은 리더십 보너스거든요. 아, 나는 빙고는 맞겠는데 왜 이렇게 직급이 안 찍혀? 이런 얘기할 수 있거든요. 오토 판매사는 뭡니까? 오토 판매사? 매 차수 세일즈 마스터 직급 수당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매 차수 세일즈 마스터 수당부터 다이아몬드 마스터 수당, 샤론로즈 마스터 수당을 못 받는다. 그럼 아직 리더십 보너스를 받을 자격이 안 되거든요. 우린 리더가 돼야 됩니다. 자, 리더는 솔선수범, 헌신, 희생 이것을 바탕으로 영향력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리더는 내 영향력으로 우리가 목표하는 바, 목표지까지 끌고 가는 사람을 리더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팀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신가요? 팀원을 끌고 있습니까? 분위기를 이끌고 있습니까? 화합을 이끌고 있습니까? 목표를 이끌고 있습니까? 비전을 이끌고 있습니까? 아직 내가 끌려다니고 있다. 그렇다면 애터미의 돈 벌 준비가 아직은 안 돼 있죠. 그래서 이런 영향력으로 애터미는 조직을 키우게 됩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내가 말하면 잘 안 들어요. 우리 파트너들은 제 얘기를 안 들어요. 제가 모이라 그러면 안 모여요. 자, 이거 뭐예요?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팀장이든 국장이든 본부장이든 상관없어요. 예, 내가 말하면 대꾸도 안 해요. 이러면 그냥 보면 돼요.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영향력은 뭘로 된다고요? 솔선수범, 헌신, 희생으로 됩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있어요. 스폰서, 파트너, 형제 라인. 형제 라인은 좀 뭐, 뭐 그냥 놔두고, 이 이제 이게 팀이라고 볼게요. 팀. 리더는요, 언제나 이런 영향력은 어떻게 갖게 되냐면 여러분 이렇게 갖게 되어 있어요. 영향력은 솔선수범, 헌신, 희생은 부등호가 항상 어디로 가 있어야 돼요? 스폰서, 파트너, 팀에게 언제나 가 있어야 돼요. 이런 사람이 희생과 헌신과 예, 솔선수범 이것이 언제나 부등호가 이렇게 가 있는 사람이 리더십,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영향력이라는 것은요, 나를 따르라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강요해서 되는 게, 영향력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책에서 이렇게 해요. 영향력의 증거는 팬덤으로 증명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팬이 몇 명이냐, 이게 영향력이라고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팬이 많으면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애터미에서 이 영향력은 직급으로 되지 않아요. 때로는 국장의 영향력이 있죠. 그러니까 국장이 모이라 그러면 억지로 모이는 거야. 그거는 직급의 영향력밖에 안 돼요. 이런 직급의 영향력만으로는 조직이 성장할 수 없어요. 팀이 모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분에서 솔선수범하고 먼저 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이 부분에서 언제나 스폰서 우선, 파트너 우선, 팀 우선입니까? 그런데 이것에 이꼬르를 붙여도 안 돼요. 동급도 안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너나 나나 같이 하자, n분의 일 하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돈을 낼 때는 n분의 일 내셔야 돼요. 밥값은 n분의 일이에요. 그러나 그 외의 모든 것은 이렇게 되면 영향력이 깨져요. 그런데 반대로 부등호가 더 많아야 되는 게 뭡니까? 책임, 희생, 솔선수범. 이것은 나이가 항상 많아야 돼. 나한테로 오고 나머지, 나머지 이득이나 계산이나 모든 부분이 이렇게 가면 어떻게 생겨요? 선한 영향력이 생겨서 예, 사람들이 그냥 따라와요. 굳이 뭐 따라와라, 뭐 해라 마라 하지 않아도 여러분 당연히 영향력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이 얘기 한번 볼게요. 그러려면 우리가 변화 좀 해야 되죠. 우리 이거 쉽죠? 물이 온도를 높이면 어떻게 돼요? 여기 수증기, 물 백 도씨 이상으로 가열하면 수증기가 된다. 또요, 온도를 낮추면 영 도 이하로 얼리면 얼음이 된다. 변화되는 거죠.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에이치 투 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상태가 변화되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멤버가 리더로 변하고, 소비자가 예, 사업자로 변하고, 사업자가 리더로 변하고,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 예, 관심이 있게 변하고, 이곳은 물을 그대로 그대로 놔두면 변화되지 않아요. 이곳에 뭐를 가열해야 돼요? 열이라는 것을 가열을 해야 돼요. 열을 가열하든 열을 뺐든 변하죠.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에너지. 그런데 에너지인데 변화하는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에너지는 힘이잖아요. 자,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어, 일단 우리는 변화시켜야 되죠. 어떤 변화를 해야 됩니까? 어, 내가 파트너를 좀 만들고 싶어. 자, 그러면 명단에서 명단을 쓰는 거죠. 명단을 물이라고 볼게요. 물. 물이라고 보면 지금 변화시켜야 됩니다. 뭘로요? 첫 번째, 애터미 회원으로 변화시켜야 되죠. 소비자로 변화시켜야 되죠. 어, 애용자로 변화시켜야 되죠. 소개자로 변화시켜야 되죠. 부업자로 변화시켜야 되죠. 전업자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리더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이 변화를 할 때마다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뭔가를 가열해야 돼. 시간과 에너지, 열을 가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소비자를 못 만들지? 아, 왜 이렇게 나는 사업자가 잘 안 나오지? 아, 내 파트너들은 왜 이렇게 리더가 안 되지? 라고 하는 것은 결론은 뭡니까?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거죠. 뭔가 액션을 취해줘야 되거든요. 변화 에너지를 줘야 되는데 내가 가서 열심히 나가서 활동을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사업자가 안 나와? 라고 하면 변화돼야 되죠. 지금 소비자가, 소비자가 사업자로 변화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변화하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몇 도씨가 필요해요? 물이 수증기로 바뀌려면 적어도 최저 백 도씨부터가 필요한 거죠. 혹시 여러분들이 어, 내가 활동을 열심히 하는데 사업자가 잘 안 나온다. 그렇다면 에너지가 부족한 겁니다. 네. 그래서 열정의 온도, 온도가 부족할 수 있죠. 밋밋하게 여러분이 사업을 한다? 자, 소비자 정도는 만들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기체로 바꾸지는 못해요. 바꾸지 못해요. 얼음으로 바꿔야 돼요. 이건 변화잖아요. 모습이 화학적인 변화. 아예 변화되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이걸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내 소비자를 완전히 사업자로 바꾸고 이 부업자가 완전히 전업자로 바꾸고 전업자가 완벽하게 리더가 되는 이 화학적인 완벽한 변화를 이루는데 내가 아직 에너지가 부족하지 않나? 또 어, 온도를 계속 지속적으로 똑같은 온도를 주는 것도 필요하죠. 이것에 여러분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데 나부터도요. 어, 제가 애터미를 하다 보니까 내가 변함으로 상대를 변화할 수 있어요. 팀도 아까 영향력이 뭐예요? 영향력. 영향력. 이 영향력은 네, 결국은 뭐냐면 나의 변화죠. 나의 헌신, 나의 희생, 나의 솔선수범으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 변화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헌신과 희생과 이것으로만 라인은 나가지도 않아요. 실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개개인의 프로 세일즈가 높여야 라인은 나갑니다. 아무튼 어, 네, 또요. 변화 에너지, 여러분 변화 에너지가 부족하신 분 힘을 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얘기 할게요. 결단하고 집중하십시오. 변화해야 되죠. 그런데 계속 에너지가 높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결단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절대로 변화할 수도 없고 에너지가 날 수도 없어요. 우리 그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불을 자꾸 껐다 켜. 변화하려다가 떨어지고 할래다가 떨어지고 할래다가 떨어져. 밥도 마찬가지죠. 될라는데 자꾸 코드 뺐다 뺐다 해. 그럼 그냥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쌀인, 쌀로 있는 게 더 나아. 아예 시작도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러 가지를 좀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을 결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순위를 좀 정하십시오. 애터미를 사업하시는데 시간 결단 하나도 안 하시고 하시는 분, 네, 소비자는 만들 수 있습니다. 포인트 간간히 올릴 수 있어요. 조직은 나가지 않습니다. 애터미 돈 되지 않아요. 중요하고 급한 일을 구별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리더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보면요. 사실 우리 리더님들도 제가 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쥐도새도 모르게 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쥐도새도 모르게 많이 놀더라고요. 많이 쉬더라고요. 많이 취미생활하고요. 많이 집안일 보고요. 많이 모임 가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시간 결단해서 못니 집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할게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육 일 집중하지 않으시면요. 절대로 라인이 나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경제 결단을 좀 하셔야 돼요. 계산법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마인드도 결단해야 돼요. 사업가의 마인드로 진행해라. 자, 이게 두 가지가 좀 어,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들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도 계산법 바꾸십시오. 플러스 마이너스를 너무 계산하고 있는 사람 있죠. 그리고 이 돈 계산에 나에게 부동호를 많이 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조금 할까? 어떻게 하면 내 어려움을 줄일까? 이것보다는 파트너의 어려움, 파트너의 어떤 계산법, 부동화가 더 많이 가 있지 않고요. 스폰서에게 더 많이 가 있지 않은 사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조금 할까? 어떻게 하면 스폰서가, 스폰서가 내 걸로 스폰서가 돈 버니까. 당연히 스폰서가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런 생각하는 사람 라인 안 나갑니다. 제가 이런 생각하는 사람 라인 나가는 사람 못 봤어요. 뭔가 스폰서한테 뺏으려고 그러고 나보다 나으니까 스폰서 스폰서 파트너도 당연하고 이런 계산법 가진 사람들 예, 되지 않습니다. 또 뭔가 어, 그냥 있는 걸로만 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잘 라인 나가지 않아. 때로는 과감하게 어, 뭐 이런 얘기가 위험할 수 있지만 우리 한상현 총장님이 언젠가 그런 얘기 하셨어요. 아, 제가요 지금 갈라 그랬는데 돈도 없고요. 지금 없어가지고 뭐 있잖아. 팔 수 있으면 팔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는 팀장 갈 때 있잖아. 저기 작은 방 하나 팔고 국장 갈 때 큰 방 팔고 본부장 갈 때 거실 팔고 이랬거든. 그리고 총장 가서 한 방에 더 큰 집 사버렸어. 여러분, 이게 사업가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아직 쫄아 있다. 진짜 애터미를 애터미 하는 거야. 비즈니스 하는 거 아니거든요. 빚을 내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돈이 없어도 지금까지 뭐 빚도 내가면서 또 채워나가면서 사업체를 키워왔거든요. 저 죽지 않았어요. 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의 삶은 훨씬 윤택해졌고요. 빚을 다 갚게 됐거든요. 여러분, 이런 계산법도 바꾸시고요. 사업가의 마인드로 결단하십시오. 부정적인 마인드 긍정으로 결단하시고요. 소극적인 마인드 적극적인 마인드로 계산 바꾸시고요. 나는 못해 라고 하는 걸 할 수 있다로 바꾸시고요. 예, 과감하게 결단하십시오. 또 관계 결단하십시오. 새로운 인연을 만드세요. 파트너, 친구 없어질까 봐, 가족 잃을까 봐 여러분 벌벌 떨거든요. 내 친구들 잃어버릴까 봐, 욕먹을까 봐 아주 벌벌 떱니다. 여러분, 어, 제가 어느 날 그 박진영 아시죠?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관계를 지키려고 노력하지 마라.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마라. 친구를 지키려고 노력하지 마라.
새로운 친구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내 친구들, 내 인간들, 내, 내 가족들까지도, 내 주변의 인물까지도 그들을 지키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예, 새로운 인맥을 만드시고요. 새로운 프렌드를 만드시고요. 새로운 가족을 새롭게, 가족이 내가 관계십을 내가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내 부모, 내 자식, 내 자녀, 내 형제도 새로운 프렌드, 새로운 패밀리로 다시 관계가 정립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일단 관계를 좀 정리하세요. 성공하시면 다 회복됩니다. 친구들 어디 가지 않아요. 가족들 어디 가지 않더라고요. 내가 애터미를 해서 시간이 없다 그래서 나를 떠났던 친구들, 그분들은 친구가 아니에요. 제가 경험 많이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멋지게 성공해서 돌아오니까 언제나 그 자리에 있더라고요. 훨씬 더 좋은 관계가 됐어요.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 여러분 있기 때문에 결단하시고 집중하셔서 리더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의 강의, 예, 미니 강의 이렇게 해봤는데요. 음, 에너지를 내십시오.